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일 년에 하루죠. 아, 하루라고 하면 뭐한가? 일 년에 한 제품. 자, 모듈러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 뭐야. 이천이십 년 어, 새로운 모듈러 서점입니다. 제가 이 다이너랑 코너 정비소 안 샀어요. 안 산 이유가 보시면 알겠지만 디자인이 너무 좀 그래도 현대식 미국의 느낌의 건물들이라 기존 modular들과 안 이뻐서 정말 사고 싶다는 의욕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진짜로. 제 주종이 modular지만 이 두 개는 뭐 한 삼십 퍼센트 세일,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가격은 생각외로, 어, 저렴했어요. 어, 코너 정비소가 이십칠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녀석은 다시 이십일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레고를 하시는 분들은 그저 싸게 나오는 거에 감사해야 할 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레고는 이 맛이죠. 조립을 하면서 중간중간 포인트를 짚어가면서 리뷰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일 번 봉투를 완료했습니다. 기존 펫샵과, 어, 똑같은 구조인데 제가 여기까지 조립하면서 느낀 점은 어, 확실히 디테일이 많이 좋아졌다. 레고 디자이너 분들도 점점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구나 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만들 때의 재미를 위해서, 어, 사진이나 이런 게 유출됐을 때 자세히 안 봐요. 쓱 훑어보는데 그 위층에는 분명히 타일이 없었어요. 바닥 타일이 없어서 와, 얘네 이제 타일 안 해주네 라고 했는데 그, 그 생각이 미안할 정도로 블링블링한 타일로 넣어줬고요. 그리고 요, 이, 이 밑에 이게 아마 이제 책장이 될 것 같은데 이 밑에도 가로로 이렇게 브릭을 붙여서 디테일을 표현해줬고, 여기도 아마 입구나 출구겠죠. 출구 쪽 우드, 그리고 계산대도 디테일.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도금 브릭 있잖아요. 금색도 좀 이거로 해주세요. 금색, 이 똥색 진짜 안 이쁘거든요. 금색도 그냥 다 이렇게 지금 여기 은색 브릭처럼 이렇게 도색된 브릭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일 층 다 만들었어요. 아, 서점인데, 어, 일단은 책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원래 그랬고 펫샵도 사실 동물이 몇 마리 있진 않았어요. 레고가 워낙에 이렇게 좀 함축적인 묘사 방법을 많이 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아, 네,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했던 금색 도색 브릭 드디어 나왔습니다. 할, 이거 주면 줄 수 있다니까요. 이거 뭐 새로 만드는 것도 아니고 도색만 하면 되는 건데 저번에 제 영상을 봤나봐요. 찔려서 넣어준 것 같습니다. 네, 삼 번 봉투까지 완성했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 책이 좀 부족하다고 했는데 아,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삼 번 봉투에 이런 게 숨어 있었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 층이 층고가 조금 높다 싶었는데 복층 구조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책이 조금 더 있습니다. 역시 레고는 <laughs> 다 만들기 전까지는 뭔가 평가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반박하듯이 반전이 튀어나오는 매력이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땐 이런 모양이고 여기 조금 공간이 아쉬운데 이것도 일단은 또 뭔가 있을 수 있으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까지 올린 모습이고요. 아직은 살짝 밋밋한 감이 있지만 아, 그래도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가을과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아요. 위에서 보면 이제는 서점이 끝나고 이제 서점 주인? 음, 오너의 거실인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귀엽긴 한데, 어, 단점은 당연히 이 공간만큼 내부가 줄어든 거, 그리고 또 이 줄어든 면적만큼 위에도 영향을 받겠죠. 하지만 뭐 입체적인 구성은, 음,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 어, 지금 이제 우측 건물에, 어, 베이스 공사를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이 부분 디테일이 너무 좋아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중간에 또 녹화를 켰습니다. 이 올라가는 계단 부분인데, 아, 진짜 이거 modular도 확실히 계속 발전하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어, 새로운 설계 방식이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반지하 작업실을 완성했습니다. 아, 이게 참 이런 부분들 때문에 modular는 안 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작업대와 이거는 쥐덫이겠죠? 생긴 게 쥐덫이라고 보입니다. 이걸 이 자루에는 쥐를 잡은 다음에 넣어 놓은 건지 뭔지는 모르지만 조금 공포스럽긴 하지만 자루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는 사다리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사다리 거치하는 것도 그냥 놓, 놓으면 될 텐데 처음에 바닥에 이거 하나를 왜 끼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에 이거 그 사다리 꼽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이런 디테일.
네, 그럼 다음 이제 일 층 만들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일 층, 일 층 부분, 우측 일 층 부분도 완성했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아기자기한, 어, 거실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벽난로가 이쁘게 있고 그 앞에 탁자와 이거는 소파인지는 모르겠어요. 창가 앞에 소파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우산걸이와 모자, 원래 모자가 여기 하나 있었는데 제가 문을 열어보느라 잠깐 빼놨습니다. 모자를 거는 곳이 있고요. 현관 앞에. 그리고 화분이 하나 있고 찻잔이 있습니다. 아까 완성되어 있던 베이스와 함께 결합을 시킵니다. 결합을 시키면 이런 느낌이네요. 어, 너무 이쁘네. 앞이 너무 이쁩니다. 이 아까도 제가 극찬했던 이 계단 부분과 요 창문은 사실 그 그린글로서랑 매우 흡사해요. 그린글로서와 펫샵의 오른쪽, 그 펫샵도 역시나 오른쪽 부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것과 매우 흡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은 이 중간중간 원형 기둥을 세워서 디테일을 살렸네요. 이게 없었거든요. 요거를 세워놨다는 거. 그래서 훨씬 더 이쁩니다. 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어, 이 이 층 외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이런 식으로 집게형 브릭을 사용해서 이렇게 각도를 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둘투둘하게 우둘투둘하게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하나하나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브릭을 하나하나 붙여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진짜 이뻐요. 디테일이 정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확실히 작아요. 건물 자체는 작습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근데 아기자기하고 이 층은 오너의 침실, 침대가 엄청 큽니다. 이 침대 하나 넣으면은 이 넓은 자리가 그냥 다 사라지는 정도. 다이너랑 코너 정비소를 안 사서 모르겠는데 그거 외에는 다 조립을 해봤으니까 이런 식으로 닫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닫게 돼 있습니다. 다만 이 뒤에가 제가 안 만든 게 아니고 원래 없어요. 그냥 이게 끝이기 때문에 이게 좀 뭔가, 예, 뭔가 좀 어색하긴 하지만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뭔가 아쉬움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직접 조립해 보니까 아, 확실히 modular는 modular입니다. 그리고 다시 육십, 칠십 년대 미국풍, 유럽풍 분위기로 돌아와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아, 정말 색상 선택이 신의 한 수였다고 보여집니다. 건물 크기 자체는 조금 아쉬워요. 돌면서 보여드릴게요. 까리 잠깐만. 까리가 지금 절 방해하고 있어요. 까리가 어, 크기, 볼륨 자체는 확실히 아쉽습니다. 볼륨 자체는 크지 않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륨 자체는 크지 않은데 구성이 너무 이쁘고 특히 이 앞쪽 도로 쪽이 너무 이뻐요. 낙엽 떨어진 거 가판대에 책 있고 이렇게 색상 금색 도색 브릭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이 지붕의 입체감 너무 이쁘네요. 지붕 쪽은 매우 심플하고 음, 단순합니다. 뭔가 지붕만 보면 창작품이라는 느낌도 살짝 들지만 전면 디테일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잘 어울립니다. 어, 어울린다고 보고 이렇게 이 두 건물 모두 바깥쪽 실외 공간을 어, 만들어 놨다는 게 마음에 들어요. 네, 이쪽 뒤쪽에 좀 뭔가 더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섯 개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남은 브릭 보여드릴게요. 남은 브릭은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좌우가 분리되는 음, 비슷한 형식의 제품이 펫샵이 있죠. 그래서 제가 펫샵을 비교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실 펫샵보다 조금 작은 건 맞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건물 면적 자체는 작습니다. 얘도 이렇게 조금씩 좀 들어가 있고, 어, 크기를 떠나서 디테일이나 세련미를 보자면 확실히 신형이 발전을 했습니다. 왜냐면 건물 외관에서 전체적으로 나오는 이런 디테일들, 디테일들, 묘사들이 이렇게 딱 구형과는 확실히 좀 뭔가 다르긴 달라요. 이쁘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직선적이고 투박하다고 봐야겠죠. 디자인이라는 게 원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영역이라 어떤 분들은 저걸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걸 좋아하시겠지만 키덜튜브의 기준으로 봤을 때 확실히 네, 업그레이드 된 건 맞는 것 같아요. 펫샵과 섞어놔도 위화감은 거의 들지 않네요. 엄청 잘 어울리고 오히려 펫샵만 따로 놨을 때 그 투박함을 이 신제품들을 가운데 이렇게 섞어주니까 투박했던 거를 뭔가 조금 조화롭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놓으니까. 음. 역시 modular는 단품으로 있는 것보다는 떼샷이 진리인 것 같아요. 그건 누구나 동의하실 거라고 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이 가로등이, 가로등 이거는 뭐 이게 통짜 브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다 싶긴 한데, 나무가 이렇게 큰데 가로등이 이렇게 작으니까 뭔가 이상하네요. 나무의 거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수준이라 나무가 좀 오버사이즈라는 느낌을 받아요. 이게 없으면 차라리 오버사이즈라는 느낌을 못 받는데 얘네가 너무 작아버리니까 뭐 혼자 거인 나무가 서 있는 듯한 느낌이. 우려했던 것보다 잘 나와줘서 기분이 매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북샵의 구매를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원하시는 바, 계획했던 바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이천이십 년 한 해 더 열심히 노력하는 키덜튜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